유튜버 중에서 에드머라는 분에 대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그분 싱글인 걸로 알았는데 제가 아는 분이 비밀이라면서 자기 남편이라고 빡빡 우기던데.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뭐 먹방은 아니고 제가 오늘 관리데이여가지고 예, 그냥 잔잔바리로다가 소통 좀 하면서 밥 좀 먹을게요. 오늘 먹방 맛없어 보인다고? 어머! 야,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이 새끼야. 이 밥상머리 앞에 두고 지금 뭐하는.
시발 넘어 슈슈 슈슈 70월 남아 슈 시발 슈슈 슈 시 시발 슈 넘어 슈슈.
제주도 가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게 뭐냐고? 그 짬뽕이요. 짬뽕 존맛이야 진짜로. 그거만 먹으러 또 제주도 갈 의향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laughs> 야채도 같이 드세요? 변비 걸려요? 근데 진짜 그렇더라. 식단 많이 하잖아요? 변비 걸리더라 진짜로. 형, 친구들한테 형 방송 본다 했더니 왕따 당했어? 아, 그거는 아니야. 그건 알지? 굳이 얘기는 안 할게. 멋지게 퇴사하는 방법? 그거 있지, 또 있지. 일단 이거를 치우세요. 이런 거를. 왜냐? 이거 다칠 수도 있으니까. 과장님이 딱 이렇게 계신다. 퇴사하는 날 평소에 괴롭혔던 과장님 바로 그냥, 아! 과장님! 베트남산 고무나무 원목 밀대 아시죠? 예, 이거 그냥 이렇게 뒤에 숨기세요. 아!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저 죄송한 드릴 말씀이 있는데, <laughs> 아, 근데 직원들이 보니까 좀 조용하게 얘기할게요. 저 오늘 <laughs> 퇴사하면 개새끼야!
마무.
그러면은 이제 바로 퇴사를 하는 거죠. 딱 이렇게 되는 거지. 퇴사하는 방법 완료. 웬만하면은 사과하면 다 해결되는 거 알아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 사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과만 잘해도 웬만한 건 다 돼요. 코 부러뜨리고 사과해도 되냐고? 아, 그럼요. 그럴 때는 헤헤 화법을 같이 쓰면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헤헤. 그러면 법이 왜 있냐고? 그래서 법정 가도 사과하면은 좀 감형해주잖아. 아, 판사님 죄송합니다. 헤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헤헤. 이러면은 징역 10년 받을 거 징역 9년 10개월로 줄여주고 그래요. 아우, 김눈이님, 아우, 김눈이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리액션으로 상팔 가겠습니다. 따라 따라라라 다다 따다다.
예삐 12,000원.
뭐라고? 에드머 결혼? 에드머랑 결혼하면 제 친구들은 에드머님 다 못생겼다고 하는데 저는 에드머님 너무 멋지거든요. 이거 저 아닙니다. 예. 에드머가 누구죠? 에드머 대체 누구죠? 의인 유튜버 <laughs> 에드머님이랑 결혼하는 방법 내공 500이나 걸었어? 사귀는 거 말고요. 남자라고 이 미친. 드머형 여자 좋아하세요. 뭐야? 에드머형 이상형인 흰색 피부에 글래머러스 몸매가. 내가 언제 이상형이 이거라 그랬어요. 저는 그냥 착한 사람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간절하지만 이루어질 수 없는 거. 저는 에드머 팬입니다. 이 2018년 거네. 지금 15살이겠네. 짝사랑에 빠지는 나이. 드머 오빠는 30살이시고요. 죄송한데 26살입니다. 성격이 너무 좋고 내 이상형이에요. 성격 좋은 건 인정. 인싸 파티 그거 가려면 교복이 있어야 하는데, 아, 저때 교복 파티를 한번 했었죠. 답변 없어요. <laughs> 질문자 채택. 댓글이 하나 있네요. 칭. <laughs> 유튜버 중에서 에드머라는 분에 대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그분 싱글인 걸로 알았는데 제가 아는 분이 비밀이라면서 자기 남편이라고 빡빡 우기던데 처음에는 장난이겠지라고 했는데 이걸 1년 동안 들으니까 이제 이게 진짜인가 헷갈리더라고요. 점점 가면 갈수록 비밀 결혼이니 카톡이 온다느니 뻔뻔함이 극에 달해서 진짜인 것 같아요. 이거 사실인가요? 심지어 그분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가 뭐예요? 만약 사실이면 범죄 아닌가요? <laughs>
흰둥이 20만원 드머님, 저 담달 17일에 결혼합니다. 아직 3주 남았지만 당분간 못 뵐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려용. 남편이랑 종종 먹방 보겠습니다.
다음 달 17일에 결혼하신다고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진짜로 정말 축하드려요. 흰둥이님, 와, 20만원을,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진심, 내 진심을 다해서. 아우, 또 낙소리. 결혼은 정말 축하드리면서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길 정말 진짜 빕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결혼 축하하고 갑니다. 어떤 거 해드릴까요? 제가 할 줄 아는 곡은 한 3개, 4개밖에 없습니다. 예. 제가 결혼 진짜 한번 하십니다. 너의 베란다에 소리 나이처럼 나를 안녕 우리 마주칠 땐 괜히 웃고 봐. 다 까먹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coughs> 씻어야 되나 한번? 씻어야 된다고? 코가 왜 이렇게 크냐고? 미안해. 씻어야지 무지성으로 처먹네? 말을 그렇게 해. 씻으면 되잖아요. 이거 뭐 몇 개 안 씻고 먹는다고 죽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미친 새끼야 저거? 왜 나한테 욕을 하지? 에? 왜요? 아, 들렸어? 미안! <coughs> 아, 지금 목에 배추 방울토마토 껍질 그 조각 하나 지금 걸려 있어가지고 좀 짱나네. 진짜 뭐 먹다가 모가지에 꼈을 때 제일 짱나는 게 뭐냐면은 방울토마토 껍데기 모가지에 걸리는 거. 아몬드.
아몬드 찌끄레기. 그리고 영화관에서 팝콘 먹다가 이빨 사이에 그 팝콘 안 터진 팝콘 껍질 낌. 죽음이야 그냥. 팝콘 진짜 개빡치지 않아요? 특히 어금니에 끼면은 빼기도 힘들어. 팝콘 어금니에 끼면 진짜 아, 영화 집중이 안 돼. 그거는 솔직히 그거는 영화 <laughs> 환불 해줘야 돼. 내가 볼 때 CGV님들 이거 이벤트 한번 고려해보세요. 아니면 메가박스나 롯데시네마도 한번 이거 고려해보세요. 영화관에서 팝콘 먹다가 팝콘 껍데기 22번 어금니에 낄 경우 영화비 환불해드림. 이벤트로 하는 거야. 그 대신 인증하셔야 됨. 이 와가지고 이 아구지에 낀 거 이걸로 이거 아니면 그 개구기로다가 그냥 벌려가지고 낀 거를 인증해야 돼. 그럼 영화 환불. 또 뭐 있더라? 먹다가 빡치는 부분? 아, 팽이버섯 먹다 이에 끼면 개빡치죠. 근데 팽이버섯도 어금니 쪽에 껴야 돼. 이 빼기 힘든 부분. 그리고 가끔 뭔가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지는 게 있어. 내 혀로는 분명히 4번, 5번 이빨 사이에 껴있는데 거울로 보면은 7, 8번 사이고 이게 손가락으로 잘 집히지도 않아. 그 잡았어. 잘 잡아서 뺐는데 끊어짐. 그때부터는 지옥 시작이에요. 팬레터 다 읽냐고요? 아, 그럼요. 저 팬레터 여기 아직 다 저 박스에 꽉꽉 채워져 있어. 하나도 안 버리고. 저는 오히려 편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다 가지고 있어서 이런 그 선물에다가 붙여놓은 포스트잇. 이 박스가 지금 꽉 차 있어요, 이렇게. 하고, 아, 김눈이님 슉슉슉이요?
김눈이 5만 어느름 끊어서 죄송한데 더 돌려서
에드머는 어떤 분인가요? 저요. 제가 에드머예요. 예. 내가 에드머인데. 아, 내가 어떤 사람이냐고? 에드머란 누구인가? 일단 저로 뭐 소개할 것 같으면 저 일단 진짜 너무 착하고요. 솔직히 뭐 아낌없이 주는 나무? 저는 한마디로 하면 완전 짱인 사람? 그냥 짱 나는?
그러셨어요?
고 갑니다. 형님 에드머 짱짱님.
아이고, 김김김김님님, 아, 만원 정말 감사드리면 재밌게 보셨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은 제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휴, 김익명? 이름도 얘기 못하면서 무슨 뭐 욕을 해달라 그래. 네 이름을 세 글자를 써놔야지 욕을 해주지. 부끄러워? 네 이름이 어디 노출될까봐? 아, 그러시겠지. 너는 뭐 친구도 없 그냥 혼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나는 왜 친구가 없지? 정작 자기 자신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고. 그럼 너 어디 가가지고 자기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김익명입니다 이지랄병 떠는 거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름이라도 제대로 쓰던가. 감사합니다 만원. <clears throat>
미안해, 그만해줘.
<laughs> 아니, 참 고맙습니다. 아니, 해달라 하셔서 한 거지. 저는 평상시 이런 거 못해요. 예. 여러분 아무튼 저 오늘 이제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 여러분 잘 주무시고 그럼 이만 안녕히 계쇼. 야, 이렇게까지 방송해야 돼.
Wild, wild love.